Good. 아이, 까비. 진행할게요. 플레이하겠습니다. 아유, good 패스. Good, good 수비. 아이, 깔끔. Good 수비. 아이, good 수비. 자, 다시 blue로, 다시 blue로. 어이, 보고 계시다가. Nice keep. Good keep. 자, 아웃으로 green. Good. 어이. 자, 다시 keep ball kick in 할게요. Kick in. 끝까지, 끝까지. 어유. 자, green 매너고. 자, green ball인데 키퍼까지 내려드릴게요. 키퍼까지. 아니요, 아니요. Green ball 그 소유권 지키겠습니다. 이건 파울성 아닙니다. 자, green. 자, 플레이. 아이고. 아이, 아깝다. 혼자. 아이, 까비. 어우, good 패스. 어우, good, good, good. Nice keep. 나와야 돼요. Good. 오, 위험적. Blue로. 네, blue로, blue로.
어이, 좋은 패스. 와, 키퍼 good. 아이, good. Good 수비. 아이, good 수비. Good, good. 까비, 까비, 까비. 자, 다시 blue ball. 오케이, in으로, in으로, in으로. Nice cut. Nice. Good. 자, 플레이. Nice. 자, 진행. 뒤에서 발 조심. Good. 아이고, 아이고. 자, blue로 갈게요, blue로. 자, 아이고, 사과 바로 사과 줘요. 잠시만요. 3번이 안 돼요? 네. 일단. 자, 진행할게요. 플레이 하겠습니다. 네, 플레이, 플레이. 다치신 건 아니고. 네. 아, 오케이. 아이, good. Good, good. 사이드 그린. 자, 양팀 다 무득점입니다. 이번 쿼터 양팀 다 무득점 0대 0이에요. 0대 0. Good. 어이. 코너로, 코너로.
찬스. Blue 안 끝났어요. Blue 그대로. Good. 어이. 아이고 아깝다. Good. Good. 아이고. 아, 모두의 발 다 거쳤습니다. 아이고. 다시 전환. 어이, 다시 움직임 good. Good 슛입니다. Good 슛. 자, 그린볼. Good 수비. Nice 컷. 세 분, 네 분. 아이고, 준비 준비 까비. 네, 사이드. 아, 깔끔. 네, 깔끔. 어이구, 어이구. Nice, nice. Good, good. 오케이. 코너로 갈게요. 코너로, 코너로.
빠르자, 빠르자.
사이드 blue, 사이드 blue. 어이, good 수비. In으로, in으로. 진행, 진행, 진행. 아이고, 어이. Lucky. Good 슛입니다. Good 슛. 어이, 좋은 패스. 아, 까비, 까비. Nice, nice. 아, 뜬공. 까비, 까비. 플레이 할게요. 진행하겠습니다. 이거는 바뀝니다. 이거는 근데 핸드볼을 프리킥 개념이 없어 사이드 간접으로 갈게요. 사이드 kick-in으로 가겠습니다. 간접으로 갈게요. 사이드 간접. 자, 밖에서 터치해요. 밖에서 터치. 네, 플레이 할게요. 볼만, 볼만, 서로 볼만. 아이, 좋아요. Good, good. 어이, good 수비. 아이, 잡은 거 좋고. 어이, good 패스. Nice. 어이, 지키고 good. 다시 blue. 아이, good, good. 다시 blue.
볼만 볼게요. 볼만. 그 코너로. 아이고 슛, good 슛, good 슛. 자, 그대로 키퍼볼입니다. 키퍼볼. 자, 진행. 아이, 출발. 어이, good. 어휴. 아, 그린 매너고 그린. Good, good. 진행, 진행. 그린 진행. Good 수비. Good 수비. 자, 그린입니다. 그린. 자, 종료 2분가량 남았어요. 2분. 종료 2분. 양팀 다 지금 하나 싸움입니다. 하나 싸움. 자, 그린. 터치, 터치. 자, 그린볼. Good 수비. 아이고. 수비 good, 수비 good. 코너로 갈게요. 코너. 찬스. Good, good, good. 자, 킵볼. Blue, blue, blue. 다시 키퍼볼입니다. Kick-in 하시면 돼요. 종료 1분입니다. 1분. 아, good, good. 아, good입니다. Good. Good, good. 어이. 진행, 진행, 진행. 와, nice keep. 와, good keep이에요. Good keep. 자, nice. 두 번 good play. 자, 그린볼로 마지막 볼 할게요. Last 하겠습니다. 자, last.
자, 쿼터 마무리 할게요.